아침에서 해자고요?
저거 어디 갔어?
야, 48세 얼른 해.
아, 이거.
우리, 우리 회장님 어디 갔어?
설명을 해야지.
아, 오늘 저 은희 씨의 회갑을 위해서
설명.
축하드립니다.
회갑 잔치를
그래서 여태까지 은우로 살아줘서 고맙습니다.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사시기를.
살아줘서 고맙습니다.
시작.
아, 박수 시작.
회갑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회갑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은희 씨 회갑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알자.
안장나 환갑을
사진 찍어 사진.
갑자기 지나가면 안 돼.
아니 보니까 나가서 따갖고 와.
네.
당신이 제일 먼저 해갑이.
형 어디 갔지? 아 젊을 젊을 때 안 빌려주고 사진 찍은 노래가
젊을 때 지금 이제도 이제
이런 젊은 할머니 맞냐고?
야, 어떻게?
뭐야 진짜. 아 너무 아 너무 그렇게 하지.
48세야.
바깥으로 해야 될 거 아니야, 우리.
그래 바깥으로 해야지 여기는 안 돼.
됐어요. 맛있게 먹읍시다.
지금 좀 흔들었잖아 너 지금.
그렇지.
엄청 젊어 보이고 젊어.
오, 아이고, 저, 아 이게 무알콜이야.
자 한 잔씩. 어.
형만 마셔야지.
유순도 알코올 안 먹어요?
알코올만 어, 미안해.
어? 둘 다 조심이야.
아, 자, 야 이거 추억이다 얘.
어디에?
야, 자.
자.
아, 그동안 나하고 한 35년 동안 이렇게 살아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건강하게 같이 100년까지 살 수 있도록 위하여.
네.
예!
철 철도 늘었네 이제.
야 기분 좋다. 오케이.
음, 괜찮네.
무알콜이야?
괜찮네.
음, 맛있네. 음.
고맙습니다, 선택해주셔서.
좋다. 오케이.
야, 이제 시간 먹어 천천히.
자,
그래요.
많이 많이 준비해놨으니까.
자, 소주 짠 한.
하면서 저기 저기 수건
그만할 때까지 따로.
이러면서.
그만할 때까지 따로면 돼.
너 줬어?
어, 어, 나 있어. 그만할 때까지 따로, 따로세요.
아,
그만! 됐습니다. 저 주세요.
은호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거 내 거, 그거 내 거라.
아, 나 형 받았어, 임마.
나 여기 나 여기 내 거.
은호, 은호, 은호.
은호 거라, 은호 거.
일로 언니 다 마시지 마. 조금씩만 더.
아니 왜냐면 술이 술이 난 술을
먹을 거 한꺼번에 마실 필요 없어.
따로세요, 따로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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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술을
잘라서 마시면 돼.
다 따로.
저 술을
모자라네.
아이고, 아이고.
술을 맵긴 맵다.
잘라서 마시면 돼.
맵긴 매운데 여기 와서는 술을 이렇게 억지로 마시는 게 아니라 먹어도 아니 그 조금 취하는 것 같아도 아침만 되면 깔끔해.
안 치지?
몰라 난 내 나, 내 생각인지 뭐 나는 그래요.
아니, 내일 보면 알아, 그러면.
그렇지.
걱정하지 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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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걱정하지 마.
근데 아침에 아침에 보면 그 공기가 너무 다 달어.
내일 보면 알아. 아니, 여기 올라올 때 지금 공기도 틀려.
그리고 웃기는 게 뭐냐면 여름에 동네하고 여기하고 3도 차이란다.
어, 그래?
진짜로.
아, 나요.
는 그렇게 날 수가 있는 게 동네하고 여기 산하고는 차이가 나.
한 이, 이, 한 2도는 나, 2도는. 2도는 나.
근데 우리 진호하고도 차이 난다 그랬잖아.
나는데 1도 이상 안 나.
창원하고도 차이.
왜, 왜, 왜? 왜?
아니, 조금씩 마시면 됐죠.
한 병 넘었어, 이제.
그래 그만 먹어.
아니야, 조금씩, 조금씩만, 조금, 조금, 조금.
한 병 많았어, 저거.
반씩만, 한 3분의, 3분의 1씩만 주세요.
아유. 너 내일 일어나야 돼, 임마.
너무 아까워요.
얘는 원래
씨. 어,
근데 웃기는 게 보잖아.
아가.
한 놈이 또 말리면서
형이 얼마?
풍산견.
저지런히 단련을 하네.
이빨 달리는 거.
어, 생각도 못한 걸 생각하냐.
아, 어, 왜?
생각이
와. 어, 네가 일로 와 임마. 어디 의를 오라 가라 하냐?
애수가
뛰어다 있는지 모르지.
애수가
아이고 이뻐라.
오라 그래.
기분 좋았어, 이? 그지?
아줌마 오라래.
응,
아줌마 여기 봐. 어, 해.
형님.
얘기하세요. 빨리 해봐.
우리 모임에서 영원히 영원히 평화가 없는 데가 어딘 줄 알아?
영석 멍석을
영원히 평화가 없는 데는
멍석을 멍석을
평화가 없어.
뒤에는
오래 살았습니다. 앞으로도 만, 만수무강하시고 글쎄 뭐 아까 뭐 아까 되돌아간다면 되돌아간다면 아 되돌아간다면 그렇죠.
지금 현재도
뭐 어차피 뭐 못 돌아갈 거지만은 돌아간다라면은 예, 물론 다른 인생을 살고 싶죠.
아니, 돌아가면 생각하면 안 되고.
하나는 개같이 살고 싶고 풍성개처럼 하나는 인간처럼.
영광하지 말고.
아니 그러니까 아유.
아니 삶이라는 게 있더라면은 내가 그동안 난 그동안 이렇게 살아온 게 뭐 크게 뭐 후회는 없고 하는데 조금씩 못했던 것들 좀 보충해서 보충을 해서 살면은 막연한 것보다도 예, 아무튼 뭐 그렇고 내가 노래 하나 할 테니까 노래
아,
아, 자, 그냥 박수.
얘 가수가 돼.
멀리 동해 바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오늘도 거센 바람 불어오겠지.
좋아 좋아. 좋다.
가다가 홀로 섬에 닻을 내리고 언제쯤 우리는 하나가 될까?
그 노래 다 담겨있네.
연예가 사람 없다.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아사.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아사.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오! 같이들 건강하게 가자고.
제가 한마디 할게요.
네.
저 친구를 옛날에 누가 제천에서 잊어버린 친구라고 얘기할까요?
<laughs>
나는 저 친구가 지금 노래할 때마다 지금도 너무 웃기는 게 저 친구를 옛날에 어떻게 제천에서 잊어버렸을까요?
연예가. 군대 갈 때, 야, 그거 나 생각나게 하지 마.
얘기만 들으면 얘기만 들으면 너무 웃겨가지고 지금 팍 웃는 거야 지금.
나 승질 나가지고. 어, 씨발놈.
추억을, 추억을 한 장을 만들었네.
아,
짱, 짱, 짱.
아,
당연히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이
나머지 사람들이 잃어버린
내가 가- 나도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얘를 제쳐놓은 거요. <laughs> 조치원부터 얘를 제쳐놨어.
와,
얘가 우리를 제쳐놓은 거지.
아유, 나 내가 생각해도
아, 그때 강원도 어디였지? 아니 돈이 10원 넘었어. 아 도계 도계.
도계 도계.
제천에서 가지고 저 우리 동해 내렸잖아.
와 돈이 옷도리도 없고 딱 내려 돈이 10원 넘는 거야.
근데 그 얘기를
그래갖고
아,
나는
가방 가지고.
입장을 바꿔놓고
다방을
제 얘기만
생각하면
들어가서
하면은 큰 웃음이 나와 나는.
저 친구가 어 이런 거 다 어디 갔어? 이것도 다 잃어버렸네.
그건 그렇게 있겠지. 당연하지.
이렇게 되는
다방을 다방을 들어가서 그
나 그 얘기만 하면
거야 이제.
아가씨한테 꼬갖고 왔어.
나는.
아유.
아가씨한테.
아니 너무 너무 좋아. 아, 그때 그 얘기만 하면 나
아 그때 아가씨 돈을 꿔주더라. 근데 못 갚았어 여기까지.
그러니까 얼마나 그
웃음이 나와가지고 웃음이
갚아야지 지금. 또 못 갚았어.
한 커트 한 커트 추억을 만들어준 사람이야.
나와가지고. 근데 저 근데 저 친구가
못 갚았어.
님의 좌지우지하는 거는
아우 매워.
아
아 총무님이지.
총무님이란 말이야.
선수야 선수.
총무님이 얘기하는 건 어떻게 법이야 법.
너무 좋다. 응.
그러니까 총무님이 얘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면 되는 거다.
어, 깜짝이야.
총무님은
우리 총무님이도 얘기하기 전에 내가 노래를 막만 해줄게.
충무원장님.
참 제일 좋은 게 뭔 줄 알아?
응 뭘로?
사실 노래야. 왠 줄 알아?
아 현정 씨 때문에.
응.
우리는 아무 음악도 없잖아.